예쁘나. 우와, 이거 진짜. 그리고 암귤, 그리고 이거는 냅킨인가? 냅킨? 이거는 식탁보. 이것도 같은. 이건 뭐냐? 그래서 우와. <laughs> 디카. 아이고. 이야. 어! 작아.
무슨 뭐죠? 나오시라고요. 잠시 비켜달라고요. 아주머니 옆으로 가주세요.
이것도 그렇고.
그래. 이거 만든 지가 몇 시간 지났는데. 이거 3시에 만들었어.
진짜? 이거?
아니, 이거.
이거?
3시에 왔어요?
아니, 3시에 다 만들고 이제 준비해서 왔죠.
아.
응.
몇 시에 왔어요?
5시.
아, 내 오기 딱 전에 왔어?
아니, 이제.
물 달라고?
준비해서 왔어?
아하.
음.
응, 이거 딱 지나왔어. 그래, 아까 네가 왔을 때 줬잖아.
음. 음.
들어가지고.
어, 놀래라.
나는 보고 있었어.
난 얘가 놀래서 놀랬어.
아, 놀란 건 아니야.
아, 저거 언제 떨어지나?
아니, 근데 반응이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뭔지 파악한다고.
아니, 놀라서 그렇게 한 거 아니고 그냥 뭐 여기 맨 밑에부터 3층까지는 약간 원래 아이스박스 레시피랑 똑같고
음, 음,
Wow.
여기 위에서부터는 초코 케이크라 생각하면 될 듯.
음,
근데 약간 내 맘대로 해가지고
Oh my god.
음.
오케이요.
와, 빼곡하다 진짜.
응.
음.
시폰도 만들었겠지? 당연히.
응, 당연히 다 만들었지.
맛이 어떻나요?
오, 오,
음.
Good.
여기 초코 넣은 거야? 초코 뭐 베이스 같은 거?
여기 중간에?
응.
어, 초코랑 초코 섞었어.
어?
해피 할로윈. 먹어봐.
이거?
어, 그거 1000번 저은 거야. 그거 내가 모르고 막 뗐어. 원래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8시간 식히라는 거야.
오, 오, 어?
8시간 어떻게 기다리는데. 그래서 뗐지.
그래?
응. 호박 맛나?
응?
호박 맛.
동아 지금 막 머리 굴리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기보다 약간 달고나 있잖아.
달고나 맛이가 머랭인데?
응. 진짜 먹어. 근데 아예 식감이
아니, 같이 먹자.
머랭인데?
달고나 약간.
응? 뭘래?
야,
<laughs>
와우.
내가 만든 유령이다.
요즘 때 먹어봐.
아, 이거.
먹어봐.
조금만, 조금만 더.
내가 만든 유령이라고.
내가 입을 닫아가지고 잠깐만.
내가 만든 유령이라니까.
와, 이거 떼봐.
오.
아, 왜?
먹어봐.
아, 왜?
먹어봐. 빨리 먹어봐.
와.
빨리 먹어. 유진 빨리 먹어봐.
이거 쿠키 아니었나?
아, 왜?
아, 빨리 먹어봐.
아니, 머랭, 머랭.
쿠키 아이가?
머랭이긴 해.
머랭. 머랭 아님?
근데 왜 주장 안 먹었노?
뭐라?
빨리 이거 먹어봐.
난 근데 머랭 원래 안 좋아해.
아, 그거 먹어. 아니.
까지.
맛있네.
맞지?
음.
그래서. <laughs>
이때까지 안 찍고 있었나?
이제 한다, 이제.
뭐하는데? 정신 차리세요.
근데 무섭다.
NG 다시 다시.
아까 망치였어?
야, 근데 정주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는데 얼굴 안 나와.
누구? 안 나와?
정주는 에 이렇게 하면 얼굴 안 나와.
이게 뭐 하는데? 이거 먹는 사람.
그거 어떻게 먹어?
저요.
이거 안에 거.
저요.
어, 안에, 안에, 안에.
안에 거 맛있다.
어, 말해.
근데 나 흰색밖에 안 먹어.
아니, 그거 안 했잖아.
너 이거 인서트 찍어야 돼.
흰색? 흰색이 뭐야? 줄까? 이거?
인서트래.
아가미.
인서트래.
오빠는 뭐 먹는데?
아니.
이거 먹어.
이거 먹는데.
아.
허유가.
아, 맞다.
아, 이거야, 흰색이가.
허유 아까 이거 먹고 싶다 했다.
아니, 여기 안에 흰색.
어디?
시원하면 좀 최대한 거품.
헐, 이거는 개 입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정주 마실 거가.
<laughs> 난 맥주는 안 먹어요.
오! 짱주 is back 달라는 거가.
아니, 소주 먹는 사람 없잖아.
자, 마셔줄게.
아, 고마워.
시원하네.
이제 시럽 이거 다 받고 다 받고 뭐.
뭔지 알겠다.
아, 여기 우리 집에서도 전화 왔었잖아.
응, 응.
아니, 너네 집에서.
그래.
<laughs> 우리 집인 줄. 여기 우리 집인 줄.
이거 가위가위보. 지가셈 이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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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 할래? 나는 이거 불가사리 같은 거.
뭘 눌러. 바로바로 눌러.
아니다.
아, 바로바로 누르는 거야.
아, 그러니까.
잠깐만, 순서가 뭔데?
이거 마지막에 하는 거 아니야?
아니, 1번 누군지.
1번, 2번. 그
모르는 거지.
아니, 여기서 하는 고르는 건데 동물?
이름 적혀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타면은 6번 이름 나오면 6번이 뭐야?
동화 속의 공주는?
으이씨, 나 고래.
고래? 고래 어딨어?
여기 있네.
아. 민진이는 선택권 없어.
고래?
지금 남은 거 이거 흰색 두 개임.
앞에 흰색.
이거?
앞에 흰색.
니는 모자 쓴 흰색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도 못 봤잖아.
자, 이거 찍어야지, 이거.
이제 토끼 누를게.
어머님.
1번이에요. 기억하세요.
에? 이름 적어놨다면서.
난 5번.
적어놨대.
비약이는 3번. 고래.
내가 내 거 나오면 내 거 가지면 돼.
어, 그럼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좋나?
어, 나 내 거 나왔어. 진짜로.
진짜? 다시 하자.
<laughs> 왜?
저 흰색 누군데?
내 거 가질게.
어?
<laughs>
안 된다. 다시 해야 된다.
좋은 건가 보네.
아니, 좋은 건 아니야. <laughs> 근데 얘 거보단 좋을 것 같아.
야!
아, 그래서 그런 거네. 아, 그래서.
다시 하자. 다시.
아, 봤나?
다시 골라요, 엄마. 또 똑같은 거 할 거야?
아, 정주 걸렸어.
야, 뭐야?
아, 정주 거 걸리기 싫었는데.
예, 성질건 뭔데?
몰라.
뭔지 모르지만, 그지만 불안한 거.
뭔진 몰라.
안녕.